발로에도 플래티넘까지는 이기잖아.
그런데 그런 게 있다. 애들이 열받아 할 거 아니야. 아, 담원 진짜 잘하더라. 아, 고스 정도 하면 되는 거잖아. 내가.
그치.
아, 근데 이게 아빠가 손에 좀 비어가지고 이게 컨트롤이 잘 되나 모르겠다. 손가락에.
아, 괜찮아. 발로에도 할 수 있잖아.
아니, 그렇지. 발로와도 이기지. 근데
그치. 발로에도 플래티넘까지는 이기잖아.
그런데 그런 게 있다. 애들이 열받아 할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발로 아니야.
아, 그치. 벽을 또 느끼고 롤을 접는 이들이 많겠지.
그렇지.
솔직히 좀 미안하긴 한데.
나 이제 완전히 알았어.
아, 그래?
어.
난 아직 모르겠어, 잘.
아, 네가 플레이하는 거를.
서폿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자, 가자. 아, 음.
내가 보기에는 이즈 베이가야. 그 베이가 그거 수평선 그거 알지?
이즈베이가
지평선?
이게 뭐지?
그거 동그랗게 거기 벽에 닿으면 기절하는 거?
아, 아이, 그거야.
그거 그냥 계속 그냥 그 안에서 킬 피하면서 kiting하면 돼.
그렇게 너무 쉬워, 그거 그냥.
이렇게 와줘.
음.
이거 알고 있으면 좋아. 이거 해볼게. 끌었거든?
적을 처치.
나이스.
만화 없다.
마나 없어도 돼. 케인 오거든?
음.
케인 봐, 케인.
아, 케인 계속 잡았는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간 아쉽다. 제가 부시를 잘 들어가가지고 평타를 못 때렸다, 지금. 괜찮아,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백무빙을 안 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야, 아깝다.
나 갈게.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이야.
적은 전설적.
잡았다. 이거 안 돼?
오케이.
나이스!
이거지.
제압. 아니, 왜 이렇게 세, 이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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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거 kiting 해줘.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거 타. 타서 오지.
아, 저 못 잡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W 한번 뿌려줄래?
아, mana가 없어.
아, 만나 없어? 야, 베이가 온다.
아, 걸렸어.
아!
씨. 아.
적을 처치.
아.
야, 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와, 케인 진짜.
케인은 무슨 이제 비전 빠져.
갈게, 그쪽으로.
쭉 쪼이자.
어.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이렇게 라인에 오래 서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케인 때문에. 계속 돌아다녀야 돼.
음. 아, 안다, 씨.
아, 돼, 돼, 돼. 이거 돼, 돼. 나이스.
야, 씨, 베이가 때문에, 씨.
더블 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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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전장의 화신.
야, 씨.
케인 봐, 케인 봐, 케인 봐.
야.
아, kiting 걸었는데. 페페야, kiting 해봐.
처치. 더블 킬.
아, 저 그랩 때문에 이게 먹어지네. 딜해줘, 딜해줘. 잡았다. 왜 또 내 킬이야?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배리어 썼고 잡았거든? 나이스.
잡았어.
와, 와, 600골드 먹었, 900원 먹었어, 아빠 지금. 나이스, 나이스. 뭐야, 얘는. 아, 그거 좀 안 좋은 선택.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앞에서 비벼줄 테니까 kiting해.
잡았어.
뭐야, 입장. 아니, 이건 좀 아니잖아.
어?
아, 와, 진짜.
어.
나이스.
야, 씨.
아, 쓰레쉬 너무 잘하는데, 근데.
아. 마지막에 이제 내가 계속 못하다가, 마지막에, 아, 이렇게 하는구나, 애쉬를.
응.
알게 됐지.
나이스. 와, 나 S 마이너스야.
진짜?
37, 24면 그 정도 할만하지.
난 B네.
아, 근데 딜량 두 배나 많이 넣네, 이번엔.
아, 그러니까 나중에 알았다니까. 이게 딜 넣는 거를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